우리 의무소방 때 것도 있나?
자식이 말이야. 어? 말을 끊구만. 아유.
아니 왜 형 그거 있잖아. 경리 아파트 낙상사고. 그게 여름이었나?
봄이었어.
여름 아닌가?
봄이었다니까. 봄. 봄, 스프링. 따라해봐, spring.
Spring, spring, spring이.
Spring의 스펠링은? 이 자식이 말이야. 야, 가만히 있어봐. 야, 야, 봐봐.
야, 씨, 진짜.
봄 맞잖아. 2013년 3월 10일.
이야, 이때 것도 있네. 자, 2013년 4월 22일 봉산동 은하맨션 만성질환자.
아유.
맞다, 형. 이 사람 전신마비 환자였어, 그치?
나 임용되고 나서도 계속 전담 마크 해드렸어. 아, 맞다, 야.
어?
그분 돌아가셨어.
와, 형, 근데 이것들을 아직도 다 갖고 있었던 거야?
그럼 특급 의방이 1등 소방관이 되는 뭐 성장기 같은 거라고 할까?
그럼 그것도 있겠네.
뭐?
내 첫 구급.
첫 구급?
2012년 6월 30일 그날이 기억나.
아,
내 생애 처음으로 나간 구급. 그때에 난 너무 떨렸지. 자, 내장 출혈로 쓰러진 한 남자, 내가 맡은 첫 임무. 어쩜 그리도 겁이 났을까.
무섭습니까?
형은 침착하라고 했어. 잊지 못할 그날이었지. 무사히 이송해서 다행이었어.
다행이었지.
여기에 쓰여있네 우리의 추억이. 여기에 남아있네 우리들 기억이. 이 한 권의 일지 속에.
아이, 그때 어찌나 어리버리 떨던지. 너 그거 삽질한 거 그대로 기록했으면 너 이마 영창이었어, 임마 영창.
다 기록을 해두지 그랬어. 어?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아무것도 안 보이네. 형, 이날 2012년 7월 18일 이날도 기억나.
기억나지?
자살 시위 노동자 투신 소동.
맞아.
그때 나는 무서웠었지.
그때 내가 뭐라 그랬어?
형은 괜찮다고 했어.
그래.
그 남자를 설득했지. 잊지 못할 그날이었어.
아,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야. 거기에 쓰여 있네 우리의 추억이.
여기에 남아있네 우리들 기억이. 잊지 못할 그날들 우리의 추억이 가득해.
여기 한 권의
일지 속에. 자, 여기까지.